안녕하세요. 디지털 융합교육원의 윤성임 부원장입니다. 저희 디지털 융합교육원에서는 인공지능 컨텐츠 강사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 시대에 인공지능 컨텐츠로 업무 생산성은 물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강사 과정에 오시면 인생이 바뀝니다. 네이버 등 SNS에서 인공지능 컨텐츠 강사 아니면은 디지털 융합교육원을 검색하시면 이 멋진 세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멋진 세상에서 다시 만나요.
안녕하세요. 디지털 융합교육원 서성봉입니다. 저는 디지털 융합교육원 서울 지회장을 맡고 있고 디지털 크리에이터 양성과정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챗GPT를 소개해드리고 과연 챗GPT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활용 방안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저와 함께 챗GPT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